안녕하세요, 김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약이 있어서 계약하러 가는 길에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남자분들께서 이제 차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죠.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도 좀 좋은 차를 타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기 때문에 어, 그것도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러니까 제 얘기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 이 차가 이제 벤츠인데 이거를 거의 팔 년째 타고 있거든요. 제가 이십 대 중반에서 후반 넘어갈 때 사서 지금 약 팔 년째 굉장히 오래 타고 있죠. 왜냐면 제가 그 지난 팔 년 동안 그래도 많은 이제 자산이 증식되지 않았겠습니까? 차를 중간에 한 번도 바꾸지 않고 팔 년 전에 탄 차를 계속해서 지금도 타고 있는데, 사실 운전을 많이 안 합니다. 네, 이거 지금 팔 년 탔는데 육만도 안 탔거든요. 네, 저는 보통 이제 거의 강남에 있는데 강남에서 그냥 계속 걸어 다녀요. 거의 걸어 다니고, 워낙 이제 강남에 차가 많이 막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걸어 다닙니다. 네, 제가 이십 대 초반부터 이 외제차, 어, 이 좋은 차를 타고 싶은 거에 대한 그런 갈증, 뭐 욕망, 뭐 갈망 이런 게 굉장히 강했었어요. 그게 얼마나 강했었냐면 이십 대 초반에 제 이제 뭐 스물한 살, 어, 스물두 살 요럴 때 이제 그때 강남에 또 뭐 압구정 이런 데 있잖아요. 압구정 로데오 거리 이런 데 가가지고 외제차 구경하고 이랬었습니다. 이제 나도 저런 거 타고 싶은데, 왜냐면 저는 이제 강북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그 당시만 해도 제 이십 대 초반만 해도 외제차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게 지금 한 십오 년 전 그때니까, 이거 벤츠 처음에 제가 팔 년 전에 살 때만 해도 진짜 그때는 어 굉장했거든요. 이게 이십 대 중후반에 내 힘으로 내가 일군 어떤 자산으로 산 거니까, 이게 뭐 푸어인 상태에서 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여하튼 굉장히 차에 대한 갈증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인터넷으로 차 검색해보고 차 사진 보고 또 뭐 그런 모터쇼나 이런 데 있으면 한 번씩 가서 또 보고 이랬는데, 그래서 그 기분을 너무 잘 알아요. 그 남성분들, 이십, 삼십 대 남성분들, 사실 차에 대한 사랑은 뭐 나이가 들어도 여전하죠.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저도 뭐 크게 다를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나 마음과 어떤 생각 이런 걸 잘 아는데, 제 채널 구독자분들께서 비교적 젊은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남성분들, 젊은 남성 이공삼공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절대 젊을 때 함부로 외제차를 산다던가 아니면 내 어떤 소득과 자산을 벗어나는 차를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뭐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차라는 건 사자마자 감가가 되는 거고, 대부분 또 할부로 사시겠죠. 그러면 내 어떤 미래의 소득을 끌어오는 거고, 예를 들어 지금 한 삼천만 원이 있다고 하면 그걸로 차를 사면 그냥 그거는 소모되는 비용이에요. 특히나 젊을 때 그렇게 소중한 종잣돈을 그런 식으로 날려버리면 그건 단순히 돈만을 날리는 게 아니라 어떤 이 세월, 어, 투자라는 건 결국 시간의 흐름을 먹고 자라는데 그 시간을 너무도, 어, 너무도 잘못 활용하고 있는 거다.
젊다는 거는 종잣돈, 돈은 부족하지만 그만큼 시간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투자하는 데 있어서 긴 호흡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게 아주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어, 고작 차를 사는데 그냥 질러버린다? 어, 그렇게 하면 너무도 뼈아픈 일입니다. 뼈 처음 투자를 스물한 살 때 하고 이 차를 타기까지, 살 때까지 한, 한 팔 년 걸린 것 같아요. 한 칠, 팔 년 걸렸거든요. 중간에 뭐 언제든 차를 살 수가 있었고, 또 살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어설픈 건 사고 싶지 않았고, 어, 또 제 딴에는 나름의 또 자존심이 있어서 어설프게 뭐 그 이십 대 때 탈 수 있는 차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사느니 어, 난 안 산다. 난 무조건, 어, 또 어린 마음에 그때는 이제 무조건 외제차여야 된다, 이게 있어가지고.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투자자의 마인드가 장착된 사람이다 보니까 그 차를 살 수 있었음에도 그 차 살 돈이면 이걸로 부동산을 하나 더 사지, 그걸로 부동산을 사면 거기서 나오는 월세가 있고 또 시세 차익이 얼만데 그거를 그냥 차로 질러버린다는 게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참다 참다 어, 어느 정도 이제 제가 자산을 일궜을 때 투자를 처음 시작하고, 그게 이제 칠, 팔 년 됐을 때 처음 산 건, 칠, 팔 년이라는 세월이 굉장히 긴 세월이잖아요. 그때까지 계속해서 꾹꾹 참았다는 거. 그래서 그거를 지금 생각해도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설프게 이제 돈이 좀 벌리고 모였다고 해서 그때 어설프게 그냥 아무 차나 한번 질렀다면 제 자산이 증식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시간이 더 오래 걸렸을 것이고, 어, 그걸 참은 덕에 이제 더 제가 원하는 차를 살 수가 있었던 거고, 또 그렇게 막상 이제 딱 차를 사고 나니까 그 차에 대한 어떤 욕망, 갈증, 이게 딱 사라지면서, 저는 의외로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차를 막 바꾸고 샀다 팔았다 하고 뭐 그런 분들 많잖아요. 뭐 리스로도 타고 뭐 그럴 줄 알았는데 안 그러더라고요. 이 차를 딱 사고 나니까 딱 그 갈증이 사라지면서 팔 년째 타고 있습니다. 팔 년. 너무 좋고 지금 어 거의 육만도 안 탔고 지금도 여전히 새 차 같거든요. 그 젊은 남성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그 마음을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어, 너무나 잘 알죠. 그 마음을. 근데 그거를 조금 참으셨으면 좋겠어요. 무작정 참는다기보다는 어, 뭐 이렇게 자린고비가 되라 그런 마인드가 아니라, 그거를 차를 살 바에야 그 돈으로 아파트를 사자, 어, 내 부동산을 사자. 그럼 그게 더 뿌듯합니다. 저희 뭐 삼천만 원 아파트 투자 프로젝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삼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이 정도면 충분히 지금 전국에 살 수 있는 아파트가 많고, 그게 단언컨대 물건을 잘 고르면 한 이 년만 지나도 그 투입금, 투자금의 백 퍼센트 정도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수익을 이 년 만에 낸다는 거는 엄청난 수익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시장에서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더 낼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삼천만 원 투자했는데 그 아파트가 천만 원이 오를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그거는 이백 퍼센트죠. 젊은 특히나 남성분들, 오늘은 좀 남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어, 그 차를 사고 싶은 그 욕망을 이렇게 잘 치환을 하셔가지고 그걸로 아파트를 차라리 사자. 어, 차라리가 아니고 무조건 부동산 아파트를 사세요. 남성분들 어설픈 차 사느니 그거 사서 뭐합니까? 좀만 참아서 한 이 년 사 년 있다가 자산이 좀 더 불어나서 사면 지금 뭐 아반떼 살 거를 소나타 살 수 있고요. 바로 이제 외제차 넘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지 않는 차를 사느니 부동산 투자, 아파트 투자를 먼저 해서 자산을 좀 더 불리자. 그래서 나중에 더 좋은 차를 타자. 이렇게 마음을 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라는 건 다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사는 순간 감가입니다. 사는 순간. 근데 무작정 사지 마세요는 아닙니다. 조금 더, 조금 더 길게 보고 조금 한 번 더 참고. 그래서 절대, 어, 카푸어 이런 거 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예. 뭐 요즘 뭐 워낙 그런 금융 상품들이 잘 돼 있어서 할부나 리스 이런 걸로 그냥 월 뭐 한 이삼백 버는 분들도 웬만한 뭐 벤, 벤츠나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런, 이런 외제차 삼 사 그 브랜드는 이제 어렵지 않게 탈 수가 있는데 그걸 좀 참으세요. 네, 그걸 하시느니 그 돈으로 전국으로 시야를 넓혀서 아파트 투자를 하세요. 그게 이 초반 몇 년에는 큰 차이가 안 나 보여도 나중에 되면 어, 어마어마하게, 네, 어마어마하게 그 자산 격차가 벌어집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어, 좀 더 경제적으로 좀 더 여유로운 상황이 돼서 그때 이제 내가 진짜 사고 싶은 브랜드에 사고 싶은 모델을 사자. 딱 그 꿈을 이루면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시면 또 이제 차에 대한 그런 게 의외로, 제가 그랬던 것처럼 의외로 어떤 그런 갈증이나 어떤 욕망 이런 게 사라지실 수도 있다. 오늘 이제 제가 오랜만에 이제 운전하는 김에 한번 요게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앞으로 이제 저희 채널에서는 계속해서 어떤 투자 공부, 부동산 공부를 시켜 드릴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이 불인이 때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어설프게 공부하면 어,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어설픈 공부로 투자를 하시면. 그래서 계속해서 채널 컨셉은 어, 열심히 공부를 같이 하는 그런 컨셉으로 가겠지만, 이제 또 맨날 공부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제 일상이라든가 또는 제가 좀 더 편한 어떤 장소나 어떤 위치에서 할 수, 할 수 있으면 또 이런 영상을 자주 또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젊을 때 절대 카푸어 되시지 마시고 차 살 돈이 있으면 차라리 그걸로 아파트를 사자. 어, 아니, 차라리가 아닙니다. 무조건, 네, 무조건 아파트를 사고, 젊을 때 외제차 끄는 것보다 내가 아파트 있다고 하는 게, 부동산 있다고 하는 게 훨씬 더 멋져 보입니다. 훨씬 더. 뭐 조금만 더 참으시고, 그럼 나중에 내가 훨씬 더 좋은 차를 탈 수가 있다. 네, 이상 김수영이었습니다.